네, 반갑습니다. 서양검술협회 회장 김상윤입니다. 롱소드는 되게 둔한 무기다라는 말이 많은데 정말로 둔한 무기일까요? 우리가 옛날에 인터넷에서 보면은 롱소드는 3kg에서 8kg 정도 되기 때문에 무겁게 쓸 수밖에 없다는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롱소드의 경우 평균적인 무게가 1.4kg에서 무거워도 1.8kg를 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. 한 2m 정도 되는 two-handed sword만 해도 3kg 정도밖에 안 나가는 걸 생각하면은 롱소드가 8kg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롱소드는 생각보다 둔한 무기도 아닌데요. 자유자재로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것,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한 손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무겁거나 둔중하진 않고 민첩하게 그리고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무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